좋은 아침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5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2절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자, 예수님께서 치유받은 맹인을 출교하는 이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두 가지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비유는 양의 문 비유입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진실로 진실로라는 엄숙한 표현을 쓰시면서 이 강도와 이 목자를 구분할 수 있는 분명한 방법을 제시했는데요. 강도와 목자는 무슨 차이가 있느냐? 양의 문을 통해서 들어가느냐 아니면 다른 데로 넘어 들어가느냐를 통해서 그가 강도인지 아니면 목자인지를 구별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문이란 무엇을 이야기하냐고 하면 사실 하나님께서 양을 바르게 지키고 바르게 인도할 수 있는 방법으로 주신 것이 율법인데요. 그래서 이 율법을 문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이 율법의 핵심은 무엇이냐고 하면요, 의와 인과 신이라는 것이 율법의 핵심이라고 예수님께서 정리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율법은 무엇이냐? 의로움과 또 사랑과 또 신실함이다. 이게 율법에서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자란, 참된 목자란 의로움과 사랑과 신실함, 진실함, 성실함으로 나아오는 자는 목자인데, 이 강도는 무엇이냐? 의가 아니라 이익을 가지고 구슬르거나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착취하거나 이런 자이고요. 사랑이 아니라 증오와 혐오와 차별로 오는 자이고요. 성실함이 아니라, 그러니까 사탕 발림은 잘하지만 진실함도 없고요, 성실함도 없는 이런 자, 이걸 통해서 이게 이제 목자인지 강도인지를 구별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은 정말 불의와 증오와 또 이제 그 뭐랄까요, 그 불신으로, 그러니까 신실하지 못함으로 가득 차서 진실을 말하는 백성을 출교시키고 있는 절도와 강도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3절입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 참된 목자는 양의 문을 통해서 들어오는 자이고요. 이 문에는 문지기가 있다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이 문지기는 사실은 이제 율법을 이렇게 받아서 수여한 모세를 이야기하고요. 어쨌든 모세가 전달한 율법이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이 모세가 전달한 율법이라는 것의 핵심이 앞에서도 말한 바와 같이 의와 인과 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쨌든 이와 같이 의와 인과 신으로 양들을 찾아오는데요. 양들을 찾아오신 주님은 어떤 일을 하느냐? 여기 보니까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내어 인도하느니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된 목자는 여러분 양의 이름을 알고요. 또한 참된 목자는 각각 그 양들의 아픔도 알고 특징도 알고 있고요. 그리고 그와 친밀하게 교제해 주시는 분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목자이신 게 얼마나 좋습니까? 그는 우리 이름을 아시고요. 우리 이름을 각각 불러서 인도하시는, 우리의 아픔도 아시고 우리의 소원도 아시고 그러면서 우리와 친밀하게 교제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분이 참된 목자이시죠. 4절에 보면요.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5절 타인의 음성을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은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또한 이 참된 목자이신 예수님은요, 양들을 이제 그 불러내고 나서는요, 이제 그 앞서서 그들을 이렇게 그 음성으로 이끌어 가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양이 따라오게 하는 존재이지 양을 그냥 이렇게 흩어서 그냥 양 보고 가라고 이렇게 강요하는 존재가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한 목자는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본을 보이고 인도하는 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의 기록을 남긴 누가복음은요, 시작할 때 그분의 행하시며 가르치심이 이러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행하시고 가르치는 분이시다라고 기록하고 있고요. 그분은 정말 앞서서 가시면서 양들을 따라오게 하시는 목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반면 여러분, 강도와 절도와 같은 바리새인들은요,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고 말로만 입으로만 다 시키고 또 판단하고 정죄하고 뭐 이런 일들을 하고 있었죠. 이것을 통해서 참된 목자와 또 강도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여기에 이제 비유는 양의 문 비유도 있지만 그 양의 목자와 그의 양 비유라고 해서 이제 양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참된 양에게는 두 가지 특징이 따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각각 양의 이름을 불러서 인도할 때 그의 음성을 듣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된 양의 첫 번째 특징은 목자의 음성을 알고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는 것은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사실은요, 예수님의 양이 아니라는 가장 중요한 증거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들린다는 것이 가장 큰 은혜이고요. 때때로 우리가 영적으로 침체되어지면 주님의 말씀이 멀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럼 주님의 말씀 멀어져도 그게 무슨 문제야 이럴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정말 주님의 양이라고 하면 주님의 음성이 안 들린다고 하는 것은 이건 가장 두려운 상태에 놓여 있는 것이죠. 그러나 어쨌든 우리가 총명해서도 아니고요, 도덕적으로 깨끗해서도 아니고요, 주님의 음성이 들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 이게 정말 주님의 양 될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인 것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예수님의 양, 참된 목자의 양의 특징은요, 타인의 음성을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은 따르지 아니하고 도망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말 그러합니다. 여러분, 목장에서 목자가 부르면 양들이 다 달려오지만 목자 아닌 사람이 아무리 비슷하게 흉내내도 아무도 달려오지 않습니다. 양들은 무지한 것 같지만 참된 목자와 이 거짓 목자의 음성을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사실 오늘날 너무 혼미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택한 백성이라도, 그러니까 참된 양이라도 미혹하려고 하는 거짓의 음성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러분 눈뜬 맹인과 같이 겸손함과 정직함이 있다고 하며 혹 잠시 우리가 미혹당할 수도 있습니다. 실족할 수도 있습니다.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목자의 음성이 들리면 다시 쫓아가게 되고요. 이 타인의 음성은 결국 따르지 않고 도망하는 그런 은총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이 말씀은 동시에 양날의 검과 같이 당시 유대 백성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끊임없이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기적에는 관심이 있는데 말씀에는 관심이 없었던 유대인들, 그러면서 바리새인들의 이야기를 듣고 또 대세의 편에 서서 결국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던 이들이 정말 하나님의 양이 아니고 구원의 양이 아니라는 사실을 경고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만약 그 편에 계속 서 있다고 하면 그들을 구원할 수 있는 길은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이기도 하죠. 어쨌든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양과 그 목자와 강도 절도를 분별할 수 있는 능력도 가져야 되겠고요. 특별히 우리가 선한 목자 되신 주님, 우리와 우리의 이름을 아시고 친밀히 부르시며 앞서 인도하시는 주님의 진짜 음성을 알고 그 음성만 따라가는 참된 양이 될 수 있기를 주님께 간구하고 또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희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당신은 양의 문을 통하여서 들어오신 참된 목자이심을 고백합니다. 참으로 의의 말씀으로, 참으로 사랑으로, 참으로 진실함과 성실함으로 우리를 목양하셨습니다. 주님, 불의하고 증오를 심으며 불신실한 모습으로 또 불신을 부추기면서 다가오는 강도와 절도에게 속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한 목자 되신 주님, 우리의 이름을 아시고 친밀하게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시며 앞서가시며 따라오게 하시는 주님, 당신의 음성만 따라가는 당신의 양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미혹이 많은 시대에 살지만 겸손과 정직으로 목자의 음성을 구분하고 타인의 음성을 분별하여 도망가는 그런 지혜로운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